예, 믿음은 행위로 얻습니까? 구원은 행위로 얻습니까? 믿음으로 얻습니까? 구원은 어떻게 받죠? 믿음으로 얻죠. 우리 1장 로마서 1장 7절 17절 1장 17절 같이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어떻게 된다고요?
믿음으로
행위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리라? 아니죠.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것을 좀 더 정확한 번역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된 사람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된 사람은 살아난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난 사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난다. 그러니까는 믿음이냐 행위냐, 유대인들은 이게 헷갈리는 거였어요. 왜냐하면은 자기들은 율법을 받은 자들이거든요. 그 율법의 핵심에 해당한 할례를 받은 백성들이거든요. 이방인들은 할례를 행하지 않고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지만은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고 할례를 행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 법을 받았다. 이거는 뭡니까? 행위거든요. 할례를 행한다. 이것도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그 율법, 할례 이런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선택됐지만은 그걸 지킴으로 말미암아 자기들이 하나님의 그 구원받은 백성이다. 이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데 바울의 주장은 행위가 아니고 믿음이다. 이방인들도 믿음이고 너희들도 하나님이 구원하기를 원하는데 믿음이다. 이방인들도 죄인이고 너희들도 다 같은 죄인이고 너희들도 다 하나님 앞에 용서받아야 할 죄인들이다. 그래서 구원받아야 되는데 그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할례 받았다고 그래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럼 너희가 자랑하는 너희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한번 살펴보자. 그러니까는 최고의 그 아브라함을 살펴보자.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구원을 얻은 것이, 아브라함이 의로 여긴 것이 믿음으로냐 아니면 행위로느냐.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처음에 하나님이 뭐를 행하게 하셨습니까? 할례를 행하게 했잖아요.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바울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도 그 할례인 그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창세기 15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창세기 15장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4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뼈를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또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시고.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믿으니
믿었다. 뭘 믿은 거예요?
여호와를.
야, 너를 통해서 너의 후손, 자녀가 있을 것이다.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브라함 지금 제 나이가 몇 살입니까? 지금 이게 가능합니까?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1절 2절에 보니까 다메섹 사람 내 종이 있는데 엘리에셀, 이 사람이 상속자입니까? 왜 자녀가 없으니까? 아니야, 너 몸에서 날 자야. 너 피를 통해서 날 자야. 그래서 하나님 아브라함을 다 손 붙잡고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밤에 별을 보면서 저 별이 보이느냐? 예, 보입니다. 너 저렇게 별이 많은 것처럼 너의 후손도 저렇게 창대하게 되리라. 이걸 믿어? 믿습니다. 근데 뭘 믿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뭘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예요. 예, 그냥 머리로만 예, 믿어요. 자꾸 하나님이 강요하니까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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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야 돼, 믿어야 돼. 그러니까 그를 믿은 게 아니라, 그냥 개념적으로 믿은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말씀을 믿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예요. 근데 그 약속이 지금 보여요, 안 보여요? 있어요, 없어요? 성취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보이지 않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바라는 건 뭐예요? 아직 없어요. 미래의 일이에요. 성취가 안 됐어요. 근데 그 미래의 일이지만은, 바라는 거지만은 그게 실상 있는 것처럼 여긴 거예요. 그렇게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게. 그 약속을 믿는 거죠. 그게 믿음이죠. 이건 사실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두 번째 부르신 사건, 12장의 첫 번째 부르시거든요. 똑같이 부르십니다. 두 번째 확인해 주는 겁니다.
상속자가 없다. 그 다음에 15장 그 뒤에 하나님이 그거에 대한 약속으로 횃불 언약을 행하시죠. 그렇죠. 짐승을 쪼개놓고 아브라함이 자는 사이에 하나님이 그 횃불이 이제 그 짐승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절대로 깨지지 않는다. 이 고대 사회 약속을 어기는 건 죽음인데 하나님이 죽을 수는 없거든요. 하나님 죽지 않은 분이기 때문에 쪼개놓고 아브라함은 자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횃불 언약을 보여주시고 절대로 이 약속은 깨지지 않는다. 그래서 그 다시 로마서로 넘어와서 로마 4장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질문하는 내용이 9절부터 12절까지 쭉 읽어보면은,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나 혹은 무할례자에게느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 할례를 받은 것이 17장이거든요. 창세기 17장. 지금 창세기 15장 우리가 봤잖아요. 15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별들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너 자손이 이와 같이 하게 너가 믿느냐? 내가 믿습니다. 그랬을 때 그 믿음을 하나님이 의로 여기셨다. 근데 그 뒤로 14년 뒤엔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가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이 17장 창세기 17장에 가가지고 할례를 행하게 하십니다. 먼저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여겼죠. 지금 그 얘기입니다. 10절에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의로 여겨진 것이 창세기 17장이 아니라 15장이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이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치신 것이니, 이게 창세기 15장입니다. 이는 무할례자로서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이때 할례 받기 전에, 훨씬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뭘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뭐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12절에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희의 그 혈통적으로 너희의 조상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로 여기셨듯이 우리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의로 여긴 사람도 아브라함도 우리의 조상이 된다. 그러니까 꼭 유대인의 조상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도 똑같이 믿음의 조상이 된다.
마지막 그 23절에서 그 얘기하죠. 그에게 의로 여김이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다. 우리 주 예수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모든 믿는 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다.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냐? 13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의 세상의 상속자가 되려고 하신 뭐에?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제 여기서 율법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렇죠. 율법, 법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가 성립이 됩니까? 안 됩니까? 살인에 대한 법이 없어요. 살인을 하면 감옥 간다. 살인을 하면 사형을 한다. 그 법이 없어요. 법 목록이 없어요. 그러면 살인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스피드 65마일 그 법이 없어요. 그러면 빨리 달리면 걸립니까? 안 걸립니까? 안 걸리죠. 전 세계에 그 독일의 아우토반 고속도로라고 있다 그러죠. 거기는 speed limit이 없다 그러잖아요. 막 뭐 100마일이고 막 달리는 거죠. 좋은 차들, 거기가 좋은 차들 경쟁한다 그러잖아요. 거기는 법이 없어요. 그럼 뭐가 없는 거예요? 티켓이 없는 거예요. <laughs> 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법을 주신, 뭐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갈라디아서에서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뭐임을 깨닫기 위해서, 죄인임을 깨닫기 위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법이 있는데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못 지킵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죠. 한 사람도 없죠. 법을 완전히 지키는 자가 없죠. 율법은 언제 주어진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거예요. 그렇죠? 예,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모세 이전에 한 500년 전에 아브라함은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가신 거예요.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찾아갔느냐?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도 모릅니다. 하나님 왜 나를 찾아왔느냐? 나보다 더 착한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세상에서 더 어진 사람들이 많은데 왜 하나님은 그 사람을 구원하지 않고 왜 나같처럼 그 사람보다 더 죄인이 나를 구원했느냐? 우리도 몰라요. 그거는. 그냥 하나님의 그 주권인 겁니다. 그 주권 속에 뭐가 있어요? 거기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납니까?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 은혜가 뭡니까? 하나가 은혜가 믿음으로 주어지는, 나에게 아무런 선한 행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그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 그 언약 속에 품어지는 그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13절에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것이 그러니까는 그 언약은 아브라함이에요. 율법은 모세예요. 그래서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오직 믿음의 의, 하나님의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래서 16절 이하에 그러므로 상속자가 된 것은 그것이 뭐다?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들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그렇죠. 이것은 유대인들 율법을 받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들, 우리도 포함이 되죠. 할렐루야. 우리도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 우리도 동일하게 믿고 있으니까 아브라함에게 속한 자들이 되기 때문에 우리도 다 같이 그 구원의 은혜, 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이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이 뭐냐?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이 뭐냐? 그냥 믿습니다. 그냥 무조건 그냥 그런 거냐? 그 믿음은 뭐냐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거다. 지금 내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하나님 장난하십니까? 그죠? 과학적으로 말이 됩니까? 이성적으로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 이게 통합니까? 이게 인간의 착각인 거예요. 자꾸 믿음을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모든 것들을 자꾸 우리는 인간 육체에 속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속했기 때문에 자꾸 인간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이성적으로 됩니까? 인간적으로 됩니까? 상식적으로 됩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의 이성과 상식과 과학을 초월하는 분이거든요. 하나님이 보이냐? 너 지금 이게 인간이 그냥 다 진화가 돼가지고 이런 거지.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렇게 창조됐느냐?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 증명 못하죠.
과학자들도 우주가 이렇게 생겨난 걸 증명 못해요. 그냥 설로 얘기하는 거예요. 빅뱅설, 무슨 설, 무슨 설 얘기하는 거지. 우주가 이렇게 뻥 터져가지고 수십억 년 전에 수백 년 전에 뻥 터져가지고 우주가 생겼다. 이걸 과학적으로 실험실에서 어떻게 증명합니까? 그들도 그냥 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도 믿는 거예요. 우연히 생겨난 것들을 믿는 거고 우리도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들도 믿음 있는 사람이고 우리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 그 사람들이 과학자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이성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다 하나하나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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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믿는 거는 뭐예요? 거짓 것을 믿는 거죠. 인간적으로 믿는 거죠. 얄팍한 자기 생각, 자기 인간의 생각을 믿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온 우주를 초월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거죠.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고, 그래서 19절에 그가 백산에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어떻게 됐어요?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뭘 믿는 거예요? 약속을 믿는 거예요. 너희 후손이 이렇게 창대하게 되리라. 지금 자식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별처럼 무별처럼 많아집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과 나의 믿음 사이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큰 간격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가 지금 믿음 사이에, 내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 큰 간격이 있는 거예요. 그 간격을 채우는 게 뭡니까? 그게 인내예요. 그게 기다림이에요. 그게 끝까지 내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인내입니다. 우리말로 표현하면은 이 악무는 거예요. 쫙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참고, 여러분들처럼 새벽기도 나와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으나 뭐 하나 그냥 끝까지 쫙 나는 새벽기도 지키겠습니다. 나는 예배 자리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이 찬양 부르고 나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이 뭐냐? 20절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것이 뭡니까? 그에게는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죠. 그것이 뭡니까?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룰 줄 믿는다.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겼다. 할렐루야.
우리의 문제가, 여러분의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뭡니까? 여러분 무엇을 의심하십니까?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단순히 너희의 그 혈통적인 조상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속한 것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고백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던, 그래서 의로 여겨졌던 그 아브라함과 똑같이 신앙 고백하고 믿음 고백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믿는 자들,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여기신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